흑산면 홍도리 홍도 해수욕장입니다. 여기 어디라고?
또
홍도에 홍도, 붉은 홍자 홍도. 우지마라 홍도는 아닙니다. 몽도리 해수욕장입니다. 홍도 뒷대목.
중간에 올리고
누나 둘이 키가 비슷하네. 짤딱만 하니.
그 말이 하고 싶었던 거지.
<laughs> 아니, 멋있다고 누나.
근데 그때 먹었던 식당은 우리 저 방 같은 데서 먹었던 것 같은데.
아니요, 저기요. 옛날에는 신발을 벗고 들어갔어.
그래, 뭔가 달랐어.
<clears throat> 지금 신발 신고 들어가.
그러니까.
똑같이.
아, 저기서 하는 거야? 민 갖고 하는 거야?
예, 해인산장.
목포에서 바로 와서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가도 되겠네.
그러죠. 응.
아, 그러면
딩동댕? 오늘 자고 내일 가도 돼, 누나. 뭐, 그 어려운 거 아니야.
다음에는 목포에서 이게 6, 7시 50분 배잖아, 그지?
그래서 내가 나가면서 들렸다 갈까 그랬게 오후배는 안 되고 아침배로 나가야 된다 했게 내가 지금 돌린 거죠, 시간대를.
그게 또 가이드의 능력치 아니겠어요?
그냥
야, 그럼 동쪽이 어디야?
맞춰봐.
이쪽.
여기가 북쪽이야, 뒤쪽이라 했잖아, 지금. 북서풍 계절풍이 불고 있는데.
여기가 북쪽이야?
예, 북서.
응.
동쪽은 저 앞쪽 아까.
아, 저 앞쪽이야? 해지는 거 보니까 위로 올라가야 돼?
해가 봐보시오. 지금 몇 시인데 앞에가 있잖아, 해가.
그 다음에 올 때 어디서 봐야 되는
저 우그로 저리 올라가면 된다고. 올라갔었잖아, 옛날에.
안 올라갔어.
계단으로 올라가갖고 그 중간만큼 올라갔다 왔었어, 누나.
올라가서 갑자기 흔든다고 언니가 안 간다. 여기까지 가지고.
그래갖고 거기 그로 쭉 올라가면 된다고.